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입니다. 오늘은 현대 아이오닉5 차량 지붕에다가 툴레에서 나오는 클램프 방식의 가로바를 먼저 장착을 해놨고요. 이 차량이 검은색이기 때문에 가로바 또한 검은색 분체 도장이 들어간 블랙 색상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로바에다가 ARB에서 나오는 전용 L자 브라켓을 두 개를 먼저 장착을 했고요. 뒤에 브라켓을 이용해서 여기 있는 ARB에서 나오는 투어링 2500, 보통 우리 예전에 계속 설명드렸었는데 소프트 케이스로 되어 있는 제품과 알루미늄 케이스로 되어 있는 제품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장착한 모델은 알루미늄 케이스로 되어 있는 ARB 투어링 2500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색상은 검은색과 은색이 있는데 거의 10개 중에 9개는 거의 검은색을 선택하시고요. 거의 은색 같은 경우에는 약간 뭐 오염되면은 잘 지워지지 않는 그런 좀 단점이 있어서 검은색을 주로 선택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차량의 검은색으로 이렇게 딱 올려놓으니까 굉장히 또 멋있는 모습을 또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한번 펼쳐서 한번 볼 건데 간단하게 이 길이, 여기 길이가 2500이고요. 펼쳐지는 것도 2500이 펼쳐져요. 이렇게 쭉 펼쳐지면은 여러 가지 액세서리들을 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닝 완전히 펼쳐진 상태에서 한번 또 액세서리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밑에 하단부에 보시면은 고무밴드로 해서 3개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 요 고무밴드 요거를 하나씩 풀어 주시고요. 그래서 바로 올라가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끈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요 끈을 이용해서 살짝 당겨 주시면은 어닝이 쭉 펼쳐지죠. 자, 여기 한 중간 정도 보시면은 여기 LED 바가 쭉 있어요. LED 바가 들어가 있고 여기 TPU 창으로 해서 아주 환하게 비칠 수 있으면서 여기 끝에 보시면은 배터리랑 연결할 수 있는 케이블을 연결해서 또 배터리 연결하면은 바로 또 어닝 LED도 활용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끝까지 펼쳐주시면은 이 끝에 여기도 알루미늄 검은색으로 도장이 돼 있어서 아주 예쁘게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자, 여기 다리를 이렇게 내려서 바로 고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안쪽에, 어닝 안쪽에 보시면은 자, 요거 쭉 당겨서 여기 홀에다가 핀을 연결해 주시고 살짝 비틀어서 고정해 주시면 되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 자, 어닝 요거 쭉 해서 핀을 연결해 주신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연장해서 살짝 비틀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닝이 완성이 됐는데 이 높이를 좀 더 올려야겠죠? 당연히 이렇게 낮춰서 이렇게 활용하셔도 되고요. 요거 폴대를 높이에 맞게 올려서 고정을 해 주실 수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해서 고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람이 불면은 이게 펄럭펄럭 하니까 여기 있는 벨크로를 이용해서 자, 이렇게 완벽하게 또 고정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양쪽에 한 편에 4개씩 해서 이제 고정하실 수가 있고, 자, 보시면은 이렇게 큰 2500에 2500 되는 이 큰 공간을 또 만들어 주기도 하죠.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액세서리 뭐 여러 가지가 또 나오고 있는데, 뭐 지금 봄이나 아니면은 가을 아니면 겨울에는 당연히 난로를 펴서 공기를 따뜻하게 또 만들어 주셔야 되잖아요. 자, 그럴 때는 이 어닝 룸 텐트가 있으면은 아무래도 더 편리하겠죠. 그래서 어닝 룸 텐트는 전체적으로 다 공간을 완전히 막아주기 때문에 안에 난로를 펼쳐 주시고 살짝 공기만 순환되게끔 만들어 주신 다음에 안에서 따뜻하게 또 캠핑을 즐기실 수 있고, 또 앞에 전면에 보시면은 여기 상단에 쫄대가 있어요. 쫄대 꼽는 데가 여기 위에 보시면은 쫄대 꼽는 데가 있는데, 자, 여기에다가 월을 쭉 넣어가지고 하단부로 내려서 가림막으로도 쓰실 수 있고요. 만약에 비가 올 때도 안에 물이 튀겨서 들이지도 않도록 밑에 팩을 박아주시면은 또 그렇게도 활용하실 수 있고, 이 월을 위로 쭉 올려서 시중에 있는 폴대 두 개 있죠? 핀 있는 거 그거 두 개 딱 꼽아주시고 당겨주시면은 또 이 어닝 더 확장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두 분 정도가 쓰시면 이걸로도 충분한데, 친구들이랑 같이 갔을 때는 아무래도 좀 더 길게 연장을 하신 다음에 테이블 길게 세팅을 해주시면 더 즐겁게 또 캠핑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오늘 손님께서 구매하신 거가 앞에 프론트 월 같은 제품인데, 이게 한 5만 원 정도 또 비싸요. 2500 기준으로 했을 때 프론트 월이 20만 원이고 여기 있는 제품이 25만 원이거든요. 근데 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연장해서 폴대 사용해서 하기에는 조금 애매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긴 해요. 근데 요거는 앞에 공간을 예를 들어서 여기 벽이 요만큼 삼각형으로 있고요. 여기 월을 완전히 가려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각형 형태로 요 작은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 여기 검은색 안쪽에 심이 들어있거든요. 이 심을 이용해서 여기 쫄대 꼽는 데 있죠? 이 심을 바로 여기다가 살짝 넣어주시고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완전히 꼽은 상태에서 하단부에 보시면은 여기다가 약간 이렇게 해서 팩을 박아 주시면은 이렇게 삼각형 구조로 해서 쭉 펼쳐지는 이런 공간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안쪽에서도 한번 보시면은, 자, 높이 조절하신 다음에 살짝 높이를 살짝 낮춰야겠네요. 자, 이렇게 삼각형 구조로 안에 공간이 만들어지죠. 자, 그렇게 해서 여기를 활용하실 수 있다. 이 바닥에는 약간 모래 같은 게 있을 때 잘 털 수 있도록 약간 그물망 구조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잘 마르는 그런 걸로 되어 있고, 자, 이렇게 해서 바닥에 이제 팩을 잘 박아주시면은 요런 이제 삼각형 구조로, 네, 요런 딱 구조로 공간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LED를 한번 보실 건데요. 여기 전선 기본으로 들어있는 여기 시거잭에 꼽는 커넥터 있고요. 여기 또 중간에 리모컨이 있어요. 리모트 컨트롤 있고, 요거를 잘 보시고 선을 연결해 주신 다음에 여기 시거잭 여기에다가 바로 연결하고, 자, 바로 리모트 컨트롤로 LED를 켜보면은, 자, 이렇게 해서 환하게 불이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 밝기도 지금 한번 줄여 볼게요. 이렇게 줄일 수도 있고 더 강하게 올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색상도 이렇게 주황색, 흰색, 주황색 같이, 그리고 흰색, 이렇게 세 가지 모드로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꺼놓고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LED가 기본으로 들어있는 LED 알루미늄 2500 투어링 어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이오닉5 이게 SUV로 분리되기도 하는데, 자, 그래도 일반 SUV보다는 높이가 조금 낮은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이 입구 부분을 높여놨기 때문에 제가 키가 184인데, 자, 보시면은 여기서는 전혀 간섭은 없어요. 근데 여기 안쪽에 들어가면 당연히 좀 이렇게 닿기는 하죠. 근데 뭐 전혀 위를 이렇게 올려놨기 때문에 쓰시는데 큰 부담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뭐 안쪽에 테이블 있고 앉아 있으면은 거의 뭐 달일 없고, 이 나가고 들어갈 때만 뭐 이런 데도 전혀 문제 없으니까 그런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어닝 자체를 장착하실 때 보조석 방향에 지금 장착을 해놨고, 당연히 원하시면은 운전석 방향에도 장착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손님께서는 이 보조석 방향에 이렇게 장착을 해놓고 우리 캠핑 가서 여기 전기 꼽는 데 있잖아요. 여기를 이용해서 이 차량에 있는 배터리를 이렇게 빼와 가지고 바로 또 220V 사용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안쪽에 있는 가전제품 같은 거 있으시면은 바로 전기를 이쪽으로 갖고 와서 사용을 하실 수 있으니까 이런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런 전기 꼽는 부분 있죠. 그 부분으로 어닝을 장착하시면은 그런 식으로도 또 활용하실 수 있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오늘 현대 아이오닉5 차량에 툴레 가로바를 이용해서 알루미늄 검정색 ARB에서 나오는 투어링 2500 LED 어닝을 쭉 장착을 해서 한번 쭉 설명드렸고요. 액세서리들도 여러 가지 나오는데 아까 제가 미처 설명 못 했는데, 자, 요런 알코브 앞에 프론트 월이나 아니면 일반 프론트 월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 그거와 동시에 같이 옆에 사이드 월도 별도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쪽 사이드랑 저쪽 사이드도 가릴 수 있는 두 가지 양쪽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장 사시면 양쪽 하실 수 있고, 한 장으로 이쪽에도 쓸 수 있고 반대쪽에도 쓸 수 있으니까 그 액세서리도 참고해 주시고, 드디어 이제 ARB 코리아가 국내에 들어왔는데 AS 같은 거 전혀 문제 없으니까 그런 거 아주 철저하게 한다고 해요. 그래서 ARB 제품 저희 랙스토어에서도 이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랙스토어로 전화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